만약에 제가 한국어를 잘 못할 때 사전만 보고 이 단어를 썼다면 놀랄 때마다 어이없다라고 썼을 것 같아요. <laughs>
레나티비.
여러분 안녕하세요. 레나티비의 레나입니다. 제가 살면서 가장 잘한 일 중 하나가 어떤 외국어를 공부할까 고민했을 때 한국어를 선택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덕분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도 할 수 있고 한국과 관련된 일을 할 수 있어서 정말 기뻐요. 제가 한국말을 좋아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가끔 한국어로 자기 생각을 표현하는 게 더 편할 때가 있어요. 저는 한국어 잘하는 친구랑 대화할 때 한국어랑 러시아어 섞어서 대화할 때가 많아요. <laughs> 예를 들어 ты не 배고파? Может, что-то закажем? Так 심심해. Может, фильм посмотрим? Я тебе на почту 보냈어. Проверь, пожалуйста. <laughs> 등입니다. <laughs> 제가 가장 친한 친구랑 자기도 모르게 러시아어랑 한국어 섞어서 쓰니까 옆에 있는 러시아 사람들이 하나도 못 알아들어요. <laughs> 가끔 택시기사나 식당 웨이터들이 혹시 어느 나라 언어 쓰세요? <laughs> 라고 물어볼 때가 많아요. 근데 한번 우리 도대체 왜 러시아어랑 한국어 섞어서 쓰지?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가끔 한국어로 얘기하면 더 확실하거나 짧게 표현할 수 있으니까 너무 편해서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가끔 아, 러시아어도 이런 단어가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게 돼요. 예를 들어 제가 가장 좋아하는 단어는 답답하다입니다. <laughs> 단어 하나인데 뜻은 정말 많잖아요. 말이 안 통해서 답답하다, 방이 너무 작아서 답답하다, 소화가 안 돼서 속이 답답하다 등입니다. 한로사전에서 이 단어의 뜻은 скучно 또는 душно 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그 말의 뜻이 전혀 전달되지 않죠. 저는 러시아 사람들한테 한국어 과외를 해준 적이 많은데 이렇게 러시아어로 번역이 안 되는 말이 나올 때 항상 예문을 만들어서 알려줘요. 왜냐하면 사전에 나오는 설명만 보면 무슨 단어인지 이해하기 힘들잖아요. 답답하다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. 그래서 저도 가끔 그 한국어 잘하는 친구랑 소통이 잘 안 되는 일이 있으면 아, 진짜 답답하다 라고 말하면 바로 제 마음이 전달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생각해보니까 러시아 사람들이 서로 말이 안 통해서 답답할 때 그냥 아, 너랑 진짜 말이 안 통해 라고 하는 것 같아요. 답답하다라는 말이 없으니까요. <laughs> 그 다음은 어이없다예요. 이 단어 역시 제가 친구랑 싸울 때 많이 쓰는 단어인데 아, 이러면 제가 친구들이랑 싸우기만 하는 사람으로 보이려나? 근데 그런 거 아니에요. 전 사람들이랑 안 싸웁니다. 근데 이 어이없다라는 단어를 런 사전에서 번역을 해보면 놀라운 라고 번역된답니다. 만약에 제가 한국어를 잘 못할 때 사전만 보고 이 단어를 썼다면 놀랄 때마다 어이없다라고 썼을 것 같아요. <laughs> 와, 상상해봤는데 레나, 나 오늘 고백받았어. 와, 진짜? 누구한테? 혹시 너가 줬다던 걔? 응, 나 너무 행복해. 와, 진짜 어이없네. 걔가 너를 좋아하다니. 어? 무슨 소리야? 어, 어이없다니. 아니, 걔가 너를 좋아하는 게 진짜 어이없잖아. 신기하네. 어떻게 친구한테 그럴 수 있어? 절규야. 그리고 부담이라는 단어입니다. 러시아어에는 бремя라는 말이 있지만 한국어 부담처럼 이렇게 평소에 잘 사용되지 않는 단어입니다. 예를 들어 обременительные налоги. 주로 뉴스, 책에서 많이 쓰는 말인데 일반 대화에서 한국어 부담처럼 잘 사용되지 않습니다. 한국어의 부담스럽다의 뜻은 정말 다양하고 여러 상황에서 쓸 수 있는데 러시아어에는 그런 말이 없어서 상황에 따라 쓰는 말이 따로 있어요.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나랑 친해지고 싶은데 나는 친해지기 싫어서 아, 이 사람이 좀 부담스럽다 라고 할 수 있는데 러시아어에는 Этот человек меня обременяет 라고 안 하고 이 사람이 나를 계속 귀찮게 한다 라고 할 거예요. 그리고 다른 상황에는 다른 러시아 표현을 쓸 거고요. 아마 한국은 예를 중요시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거절할 때도 아, 나를 귀찮게 하지 마 등으로 상처 주는 것보다 조금 부담스러워요 라며 예를 갖추기 위해 이런 단어들이 사용되는 거겠죠? <laughs> 제가 이번 취재를 준비하면서 아, 러시아에 없는 한국말이 뭐가 있을까 하면서 많이 생각해봤는데요. 정말 생각하면 할수록 한국어는 정말 대단한 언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한국어는 마음이 전달 잘 되는 언어인 것 같아서 가끔 아, 러시아어도 그런 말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때가 많아요. 오늘은 제가 자주 쓰고 러시아에 없는 단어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? <laughs> 재밌으셨다면 뭐 해야 되는지 아시죠? <laughs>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레나였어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